네, 현재 홍팀의 깃발 3개, 청팀의 깃발 2개 걸려 있습니다.
빠진 것 같은데도 공격을 멈추지만 않네요.
네, 지금 이호성 선수 많이 지친 거예요. 지치니까 지금 윗발 길질 안 차고 계속 지금 아랫발 길질만 차는 이유가 지금 많이 지쳤다는 반증이거든요. 이럴 때 우리 지금 박민규 선수 좀 자신감을 갖고 공격을 저돌적으로 하면 되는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박민규 선수가 지금 자신감이 없어요. 예, 이호성 선수를 자기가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지금 얼굴에서 의지가 별로 강하게 안 보여서 예, 이럴 때 지금 예,
청팀의 이호성 선수 발따귀로 승리하였습니다. 네, 현재 청팀 마지막 선수입니다. 마지막 선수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홍팀의 이호성.
경기 수원 선수단대 경기가 10분 후에 경기하겠습니다.
배틀 경북 성주 전수단의 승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경북 성주 전수단 팀의 이호성 선수와 함께 인터뷰해보겠습니다. 네, 이호성 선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지금 청주팀에서 선수분들이 4분밖에 안 나오셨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호성 선수가 되게 좋은 모습 보여주셨거든요. 오늘 4분밖에 안 나오셨는데 좀 부담감 같은 거 없으셨어요?
아니, 저도 뒤에 김영현 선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부담 없이 그냥 뛰었습니다.
아, 그러세요? 지금 나이가 아직 10대라고 하셨는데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17살.
17살이세요? 그럼 지금 택견 시작한 지 얼마 되셨어요?
지금 11년 됐어요.
아, 11년이요? 와, 그럼 앞으로 더 많은 좋은 모습 보여주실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또 남은 경기 많이 있잖아요.
예.
그럼 어떤 모습 보여주시고 싶은지 말씀 좀 해주세요.
다음에도 올킬 할 수 있도록 성주 택견 전수관에서 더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해서 한번 올라오겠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호성 선수와의 인터뷰 여기서 이만 마치면서요. 이호성 선수, 이제 성주 전수관 팀의 화이팅 한번 카메라 보고 외쳐주시면서요. 인터뷰 마무리할게요.
성주 전수관 화이팅!
네, 서울 강동 전수관 대 경북 성주 전수관 팀의 대결은요. 오늘 경북 성주 전수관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네, 오늘 성주 전수관 팀은 이호성 선수가 아주 무서운 10대로 떠올랐는데요. 회장님께서는 오늘 대결 어떻게 보셨어요?
예, 뭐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상대로 이제 경북 성주전수관이 무난히 이제 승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강동전수관은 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좋은 경험 잘 쌓아서 내년에 좋은 경기 부탁드리고요. 한 가지 걱정되는 건 우리 경북 성주전수관이 오늘 선수가 4명밖에 못 나왔어요.
네.
그래서 아마 이제 다 일정들이 있어서 선수 수급에 지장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성주전수관이 오늘로서 이제 2승은 됐지만 지금 남아있는 팀이 아주 강한 우승 후보인 용인대, 또 다크호스인 공공의적, 그리고 안암비가 아주 쟁쟁한 팀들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성주전수관이 과연 선수 수급이 잘 될지 이게 문제인데, 어쨌든 선수 수급이 잘 된다면 역시 뭐 성주전수관이니까 걱정이 없습니다만, 만약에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아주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 점에서 유의해서 어쨌든 성주전수관 감독님이 잘 하시겠지만 어쨌든 이 점에 유의해서 선수 수급에 유의해서 경기를 풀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럼요. 오늘 30도를 웃도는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멋진 경기 펼쳐준 두 팀에게요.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이번 주 무더위가 지나간 후에는요. 다음 주에 장마가 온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taekkyon 선수들 그리고 택견 배틀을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모두 장마 때 우산 꼭 챙기시고요. 다음에는 날씨가 더 화창한 날씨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는 경기 수원 전수관 대 서울 종로패의 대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회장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